이런 가격에서 공략을 해야 내가 마음 편히 수익 실현할 수 있다. 자, 안녕하세요. 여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여승재 전문가의 골든타임. 오늘 이 시간은요, 시장에서의 좀 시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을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요. 자, 오늘 제가 보면서 설명을 드릴 종목은요, 미스터블루가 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자, 오늘 미스터블루가 22.55% 또 급등하는 시세를 좀 보였습니다. 급등하는 시세를 보이기 전에는 좀 안 좋았죠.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이렇게 떨어지다가 갑자기 휘리릭 급등을 한 거예요. 자, 이런 주가 흐름에서 대응하기가 결코 쉽지가 않죠. 결코 쉽지가 않다. 또 급등할 때 또 추격 매수를 잘못했다가는 또 뒤통수 맞기 십상이잖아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떤 관점에서 보는 것이 좋을까? 그리고 여승재 전문가가 이 말씀드리는 투자와 트레이딩에 속해 있는 종목들 굉장히 훨씬 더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더 좀 중요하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미스터블루는 그 온라인 만화 컨텐츠 유통하는 기업이죠. 저도 뭐 고등학생 또 초등학생 자녀를 두고 있는데 그 스마트폰으로 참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웹툰, 웹소설 이런 부분들을 많이 보고 있고, 또 그런 부분들이 동사 실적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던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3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게 발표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주가에 상승했었던 요인, 이런 부분들을 좀 뜯어보면 앞으로의 주가 흐름에 있어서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하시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해서 7월 달에 일단 상승을 했었던 요인은 무엇이었느냐를 먼저 파악을 해야겠죠. 7월에 3,000원 하던 가격이 4,000원, 또 4,000원 하던 주가가 11,550원까지 급등하는 시세를 보였었던 요인은 무엇이었을까?
2분기 실적이 3분기 실적이 좋아지리란 기대감이 주가에 영향을 주었던 것일까? 다른 이유가 있었을까? 7월에 상승을 했었던 이유는요, 그 자회사의 신작 게임 출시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주었었습니다. 그 게임 이름이 에오스레드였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그 이후에 조정도 받고 다시 상승도 하고 했었던 부분, 그리고 10월 30일 또 상승, 10월 30일에 상승은 중국의 외자판호 이런 부분들이 호재로 작용을 하면서 상승을 했고요. 3분기 실적 나쁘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실적도 확인을 좀 해봐야 돼요. 실적 확인. 자, 보시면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자, 분기 실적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올해 1분기 영업이익 9억, 2분기 10억, 3분기 94억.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를 했죠. 매출액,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모두 아주 큰 폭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아주 좋은 결과를 나타냈어요. 그러니까 지금의 상승은 이 3분기 실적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정당화가 된 거죠. 정당화. 그 이전에 앞전에 상승을 했었던 것은 자회사의 신작 출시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작용을 해서 상승을 한 이후에 주가 조정받고 다시 상승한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 것은 3분기의 호실적이 지금 주가를 정당화시키고 있다. 예요. 그러면 다음 분기, 이제 4분기와 내년은 어떻게 될까요? 실적이 추정치지만 정체되죠. 정체. 좋아진, 큰 폭으로 좋아진 실적에서 이제 정체가 되는 거예요. 정체. 이렇게. 오히려 이제 당기순이익은 좀 소폭 좀 둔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주가에서 유지가 되는 것은 정당화가 되었는데 추가적인 상승은 또 새로운 자극을 줘야 되잖아요. 실적이 됐건 또 자회사 다른 신작 출시를 한다거나. 그렇죠. 그럼 주가의 흐름은 결국 결국 주가의 흐름은 뭐로 봐야 합니까? 뭘로? 자, 주간 흐름으로 돌려놓고 보면은요, 횡보의 흐름으로 봐야 된다. 횡보의 흐름. 신작 출시 모멘텀에 의해서 급등을 했었던 가격, 이 상승한 양봉 캔들 안에 횡보 흐름으로 보는 것이 합리적이다 라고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신작 게임의 매출 순위도 중요하겠죠. 그쵸? 신작 게임의 매출 순위. 상위권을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매출 순위가 자꾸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가에도 영향을 주겠죠. 그죠? 예. 제가 게임 순위도 한번 봤습니다. 매출 순위를 보면 지금 리니지 M이 뭐 1위를 계속 지켜가고 있고, 밑으로 뭐 V4, 라이즈 오브 킹덤즈, 기적의 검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벌써 10위권 이하로 밀렸어요. 에오스레드가. 에오스레드 10위권 이하로 밀렸습니다. 아마 오늘 이후로 더 밀릴 것 같아요. 제가 악담을 하는 것이 아니고 NC소프트 리니지 M 모바일 출시 나오잖아요. 27일. 그쵸? 그럼 걔가 위로 올라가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최소한 한 단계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오늘 급등을 했지만, 오늘 급등한 건 또 뭐 그 왕이 외교부장인가요? 리커창인가요? 또 중국 그 귀빈, 뭐 귀빈이라고 해야 되나? 중국 인사가 한국에 뭐 방한 예정이다. 그래가지고 뭐 중국 관련된 소비주들, 화장품주들도 좀 으쌰으쌰 하는 모습을 좀 보였는데, 그 영향도 있었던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오늘의 급등은 따라가기에는 좀 약하다. 따라가기에는 좀 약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9,000원 위로 10,000원 가격은 신작 출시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랐었던 고점 영역이잖아요. 근데 그 신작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매출 순위 상위를 지키지 못하고 밀려 내려왔다. 그럼 여기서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일어나도 고점을 만들고 다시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는 거죠. 보유하신 분들은 차익 실현 관점으로, 차익 실현의 관점으로 좀 보셔야 할 것이며, 앞으로의 웹소설, 웹툰 이런 그 5G를 이용한 또 VR 가상 컨텐츠 거기까지 뭐 연계를 시켜가지고서는 앞으로 미스터블루가 잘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밑에 좀 조정받을 때 사는 게 좋겠죠. 그쵸? 네? 하단 가격은 얼마예요? 하단 가격. 주간 흐름의 하단 가격은. 하단 가격은 7,000원 이하 6,000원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가격에서 공략을 해야 내가 마음 편히 수익 실현할 수 있다. 급등할 때 추격 매수해서 마음 편히 수익 내기는 좀 곤란하다. 그래서 늘 제가 유튜브에서 이제 종목 소개도 해드리고, 종목 분석도 해드리고, 또 매수 관점 종목들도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항상 지지받는 것을 확인하고 저점 매수 공략하는 것이 밤에 두 다리 쭉 펴고 자는 길이다라는 것을 좀 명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저점 공략하는 방법, 주가의 흐름을 어떤 관점에서 보는지 이런 부분들은 제가 아카데미를 진행하면서 보다 자세하게 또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카데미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여승재 전문가의 아카데미 어떻게 참여하실 수 있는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늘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고요. 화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